오늘 기차 타고 가서 거기서 렌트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렌트 거기 문이 안 연대요. 그래서 택시 타고 들어가서 내일 아마 렌트 할 것 같은데 몬테풀차노 근처에 에어비앤비 예약했는데 오늘 그쪽으로 이동합니다. Can I keeping my luggage? 샌드위치 먹어보고 싶은데 그거 그거 기, 사가지고 기차 타고 가면서 먹으려고 일단 캐리어를 맡기고 후에 오픈한다고 하니까 사가지고 후다닥 나오는 건 되게 일찍 나온대 금방. 와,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약간 서브웨이 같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Can I order?
네.
Can I get a one summer and Inferno please? 빵이 방금 갓 나온 빵이라서 막 연기가 엄청 맛있겠다. 엄청, 그리고 엄청 크네. 이게 임페르노네요. 엄청 커요. 여기 봉지 있다 자기야. 바로 앞에 트램 타고 내려서 그냥 좀 걸어가야 될 것 같아. 네.
Uh, we are here.
아, 야.
Uno, due, tre, quattro, five uh, stops.
아, five stop.
Ok.
Okay, sure. So I can go here, right? This is station.
Uh, yes.
Okay, sure. Thank you so much. 그렇지. 아, 착하신 분. 알려주셨어. 저 멀리서 트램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야 되는 것 같아요. Thank you so much. 아까 알려주신 분이 여기 내리라고 알려주시네. 피렌체 리프레드? 여긴 것 같은데? 맞아.
Sette di Trenitalia, proveniente da Firenze Santa Maria Novella, è diretto a Castagneto Carducci Donorati.
아, 이제 좀 살 것 같아. 엄청 크다, 크기. 크기가.
어떻게 먹어야 돼?
저렇게 빼서.
하나 얼마야?
하나에 이게 칠 유로, 팔 유로였나?
엄청 큰데?
그럼 맛없다?
이거 맛이 이상해.
어?
네 스타일 아니야. 아, 내 스타일이 아닌 건가?
엄청 짜네, 이거.
음, 이게 진짜 아니야.
몬테풀차노에서 좀 더 내려와가지고 있는 기차역인데 그 거기서 저희 내려서 오늘은 렌트를 거기 렌트가가 안 열었더라고요. 오늘은 택시 타고 거기까지 들어가서 쉬고 다음날 렌트를 해가지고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왔는데 기차 요건 것 같아요. 이거 일 번 얼마 안 걸리네. 한 시간 이십 분 걸린다.
사람들이 아무도 안 내려요. 느낌이 약간 진짜 시골 약간 느낌 나고. 아, 택시가 있네. 여기 앞에 바로 있다. 바로 여기 택시가. Buongiorno. Yeah. I wanna go here. 어, okay. Address?
Dove deve andare?
Yeah, yeah, yeah. Here.
Non so dove.
I wanna go here.
Via Belvedere San Fatucchio Umbria.
Eh, Via Belvedere, G P S.
C'è il G P S.
G P S?
Sì, c'è il G P S.
Fattucchio non problem, però la via
No problema. Non, no.
안 돼?
San Fatucchio sì.
Fattucchio non problem.
San Fatucchio sì.
No problem.
San, sì, sì.
산파투치 no problem. Yeah, maybe 산파투치 no. Yeah, yeah, here.
Sì, sì, sì.
Uh, it's okay?
San Fatucchio.
San Fatucchio non problem.
어, 산파투치 no problem? Okay. 어, 갈 수 있나 봐. 어. 우리가 가는 데는 갈 수 있다. 근데 뭐 다른 지역인 줄 알았나 봐.
어.
여기는 못 가는데 여기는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어.
Qui Toscana.
아, 위 토스카나.
Viadotto Umbria.
야? 아, 꼼브리아.
Umbria.
어.
Questa Umbria.
아. Thank you.
Sì.
Bye bye.
차오.
Ciao.
Ciao.
아, 목, 목마르다. 와, 시골이긴 하네. 이거 딱 일할 때 쓰시는 장화 이런 거 딱 여기 있네. 체크인, 체크인 써있네. 어, 뭐야? 왜 안 열려? 오, 그, 와. 강아지 있나 본데? Excuse me. 어, 기다려. 어, 너 왔구나. 기다려. 뭐 약간. <laughs> 이거, 이런 나무가 막 바로 보이네. 여기는. 약간 여기 바로 옆에 농장지도 있고, 이 농부 약간 진짜 시골 농장 이런 데인 것 같은데. Nice to meet you. Yeah. Max. Yes. Nice to meet you too. Thank you.
You speak English?
Yes. 이 점 오 유로고 여기는 버스 이제 안 오기 때문에 콜을 해야지 여기서 와서 데리고 그냥 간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아, 내가 못할 것 같아서 내일 저는 이제 오늘 여기서 좀 짐 좀 풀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가 고파서 라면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클래스가 없어서 마트를 못 가요.
라면 물은 손가락으로 맞추는 거야, 손가락. 좀 더 넣어야 돼. 와, 신라면 김치로 그냥 오늘 저녁을 때우겠습니다. 물 너무 많이 넣었나? 마트가 좀 멀리 있어가지고. 공기 봐.
사진 찍어야 되는 거야. 아, 여긴 엉덩이 좀 안 아프겠네.
우리 한국에는 신라면 김치 없지 않나?
어? 없어, 없어.
신라면, 그치?
수입만 되나 봐. 김치 뭐.
응. 음. 밥 먹고 짐도 좀 정리하고 좀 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오.